교수님, 그러면 아직은 결혼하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성매매 볼 것도 없다, 단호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결혼을 이미 하신 분들, 결혼을 해서 아이가 없으면 다행인데 아이까지 낳아서 잘 키우고 있었던 분들에게는 배우자의 성매매라는 거는 너무나 큰 고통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일단은 결혼한 이후에 배우자의 성매매.
네.
요거는 그 상대 배우자를 지옥에 처박는 일이죠. 아, 아, 아.
그렇죠. 너무 끔찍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결혼한 이후에는 이제 고려할 사항들이 많잖아요. 아이도 있고 막, 그쵸.
아이도 부모님도 있을 것이고 혹은 경제적인 이유도 클 거고
양쪽 가족 관계도 다 이제 고려도 해야 되고, 고려할 사항이 여럿이 있지만 그래도 제1순위, 그리고 비율도 가장 크게 고려해야 될 대상은 본인이에요. 자기.
아이도 아니고 남편 뭐 이제 배우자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아이도 아니고 배우자도 아니고 뭐 양가도 아니고. 그렇죠. 일단 본인을 중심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 일로 내가 평생 지옥에 살 것 같다 라고 하면 자녀가 있어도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이혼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죠.
음,
어떤 경우는 우리 집안 생각해가지고, 아니면 뭐 배우자가 뭐 사회 유력 인사인데 뭐 고위직인데 뭐 남편 생각해서, 아니면 뭐 자녀 생각해서 내가 이혼을 하지 않았다 라고 할 때, 이런 문제는 자신한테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음. 심리적으로 많이 괴로울 것 같네요.
그렇죠.
참고 산다는 거는 배우자를 믿을 수도 없을 것 같고 신뢰는 바닥이 되어 있는데 아이들은 키워야 하고 뭐 어떤 사회적인 지위도 유지를 해야 된다면 보통 이거는 <laughs> 멘탈이 강하다 못해서 고통을 느끼지 못해야 가능한 것처럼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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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종의 이제 고통을 못 느껴야 되니까 심리적으로 이제 정신을 빼놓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멍하거나 의식을 감정하고 이제 분리시키는 거죠. 그러면 해리 같은 문제도 생기고 정신적으로 사실 이제 그게 뭐 결혼 생활이라 하기도 좀 그렇죠.
그렇겠죠. 또 해리가 시작된 배우자가 아무리 나에게 유책 사유가 없다고 해도 내가 해리가 있게 되면 배우자는 또 그 핑계를 나에게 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약간 또 나중에 사람인지라 본전 생각할 수 있잖아요. 내가 당신을 생각해서 내가 용서해 준 건데, 아니면 뭐 자녀들한테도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참고 살았다.
본전. 음. 네. 참고 살았는데.
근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자녀들한테는 엄청난 빚을 넘기는 거잖아요. 심리적인 빚. 예, 자녀들도.
부담이 많이 되겠네요. 자녀 입장에서는.
그렇죠. 나중에는 자녀들도 반발할 수 있죠. 왜 우리 때문에 참고 살았냐.
음.
우리가 언제 뭐 우리를 위해서 이혼하지 말라고 그랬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럴 때는 희생이라고 생각했는데 충격이 뭐 2배, 3배 커질 수도 있잖아요.
자신의 입장에서는 희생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참는 선택을 했는데 결국 본인이 그걸 이겨내려면 다른 어떤 방어 기제, 뭐 아까 말씀하셨던 멍을 때린다거나 혹은 심해지면 해리가 일어난다거나 이런 상황들이 생기게 되니까 그게 안 생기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살 수는 있겠지만 그런 심리적인 문제가 일어나는 게 좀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뭐 이거는 뭐 엄청난 외상이잖아요. 심리적 외상이다 보니까 그런 증상이 없을 수 없겠죠.
아, 네, 외상. 음,
실제로 이런 큰 외상을 겪으면 실제적으로 질병도 많이 생기고 뭐 암도 생긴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극단적인 스트레스잖아요.
네, 네.
특히 이제 성매매 같은 경우는 좀 속된 말로 좀 쓰레기 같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